찬양할 때 보면서 참 부럽다. 부러우면 지는 건데 참 부럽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하여간 저를 불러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저는 처음부터 이렇게 전교인들이 모인 오후 예배에 강사로 부른 게 아니고 피켓 전도팀에서 저를 부른 줄 알고 <laughs> 피켓 전도 책은 전 세계에서 최초로 만들어진 사람인지라 아, 피켓 전도, 아, 그거나 간증하러 가야지 이런 마음을 먹었었는데 오늘 아침에 부교역자가 보고하기를 목사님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이러더라고요. 오늘 본문 말씀 사도행전 이 장 팔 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수많은 광성교회 가운데 이 제자 광성교회는 특별한 교회인 줄 이미 알고 왔습니다. 저는 천호동 성내동교회 통합측 청년회장 출신입니다. 집사람을 거기서 만나서 통합측이 <laughs> 제 고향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 누님이 시집을 안 갔는데 통합측 목사입니다. 저는 사당동 합동, 제 밑에 동생은 감리교 목사입니다. <laughs> 집안이 한기총이죠, 한기총. 감사한 거는 어머님 당숙, 아버지, 외할아버지 당숙이 백범 김구씨이기 때문에 에, 외가 쪽은 온 집안이 다 예수를 믿고, 저 외할아버지는 장로님이셨는데 이름이 조남이 원래 성함이 김일성입니다. 그런데 김성주가 김일성이 되면서 그 이름을 못 쓰게 하는 바람에 그래도 북한에서 팔십칠 세까지 사시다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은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본가는 선교사님이 옆방에 계시는 바람에 증조 할머니가 식사를 늘 지어서 대접하면서 복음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외가나 본가 쪽으로 제가 사 대째 목사 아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목사님들이 편하고 장로님들이 정말 편합니다. 노회를 맨 처음에 갔는데 뭐 기라성, 기라성 같은 목사님들이 많죠. 그 당시에 그 방배동 교사의 법 최초 발행인이신 현대교회 임승호 목사님이 계셨었는데 그분 옆에 가가지고 여행 가면서 어깨를 주무르면서 수다를 떠니까 제 주특기가 수다입니다. 그러니까 국민학교 중고등학교 때 특기란에 뭐라고 써있냐면 항상 수다. 수다. 그래서 <laughs> 그랬더니 어, 목사님, 목사님 자제분이시죠? 그러시더라고요. 그 어떻게 하셨어요? 그랬더니 하, 목사하고 이렇게 친한 사람은 목사님 자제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정말 저는 목사님 음, 어려운 거 하나도 없고 장로님 어려운 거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냥 친밀했어요. 제가 올해 회갑입니다. 정확하게 구월 십사일. 근데 음력으로는 추석 삼 일 전. 다음 주가 제 회갑 잔치를 해야 되는데, 요즘 회갑 잔치하면 욕먹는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 너 제자 광성교회 가서 잔치해라. 그래가지고 한 주 연기해가지고 구월 달에 일일 날 이게 오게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육십이 되기 전에 어느 날 집에 있었는데 제 마음속에 이렇게 목회를 끝내야 되는 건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속한 노회 노회장까지 지냈고 총회 정치는 뭐 별로 관심도 없었고 이렇게 집에 가만히 있는데 내가 이렇게 목회를 은퇴해야 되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다가 뭘 잘못 눌렀는지 최춘선 목사, 최춘선 할아버지, 맨발의 전도자가 그 동영상이 갑자기 딱 뜨더라고요. 옛날에 다 본 겁니다. 근데 옛날에는 참 존귀하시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날은 눈에 확 들어옵니다. 벌떡 일어나가지고 뛰들르고 그냥 거리로 나갔습니다. 무조건. 그때 제 마음속에 무조건, 무작정, 무시로 이 구호가 생긴 거죠. 그래, 무조건, 무작정, 무시로 나가자 하고 피켓을 들고 동네로, 공원으로 돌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해가 바뀌어가지고 선거가 있었잖아요. 그때 노원구의 국회의원 당선되신 분이 감사 인사를 파란 글씨 바탕에 흰 글씨, 곧 제가 만든 피켓 그거를 딱 들고 지하철에서 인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진 한 장 찍읍시다 하고서는 사진을 찍었어요. 그리고 그걸 그대로 사진을 보관해가지고 있다가 제 작은 며느리한테 출판 계통이 있습니다. 보여주면서 내가 문구를 줄 텐데 너 이거 만들 수 있겠냐 그랬더니 한번 해보겠대요. 그래서 만들어진 게 오직 예수라는 피켓입니다. 제주도까지 해외까지 몇백 군데가 똑같은 피켓을 만들고 지금 복음이 거리마다 증거되고 있는 피켓입니다. 이렇게 어딜 가도 피켓 전도왕이라는 호칭으로 제 이름이 바뀌어버려가지고요.
예. 그래서 이제 선글라스를 끼고 다녀야 될 판입니다. <laughs> 다들 알아보셔요. 저희 교회 전도팀 같은 경우는 택시를 타도 택시기사들이 알아보고, 예, 경찰들도 여기 사시냐고 인사를 할 정도로 유명 인사들이 됐습니다. 유명 인사가 되면 좋은 것도 있는데요, 나쁜 게 더 많습니다. 자, 이 시간 손을 들어 따라하시길 바랍니다. 이 집에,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아멘. 아멘. 다시 한번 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입니다. 손을 하면서 이 집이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평안할지어다. 아멘. 아멘. 요대로 되는 겁니다. 말씀대로. 그죠? 그런데 한 사람은 집에 가서 또 이걸 잊어먹고 그냥 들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아, 참 답답하죠? 네? 집에 들어가시면 아예 문구를 갖다 붙이세요. 그리고 다 같이 이 집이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평안할지어다. 여러분 어느 집에 가든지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축복권을 주셨잖아요. 복의 근원이 되라 하셨잖아요. 여러분이 복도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다 같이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제가 제자 광성교회를 보니까 정말 설교, 양육, 뭐 성령 충만, 뭐 다 으뜸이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오늘 피켓 간증만 하는 줄 알았더니 헌신예배 설교래잖아요. 그래서 생각해낸 설교 지금 다 끝난 겁니다. 여러분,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샬롬이 임하는 겁니다. 오늘 주일입니다. 왜 주일입니까? 평안할지어다. 하나님이 평안을 창조한 날입니다. 창조가 육 일 창조로 끝났다, 그렇게 성경을 읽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 칠 일째 안식을 창조하셨거든요. 에이렌의 샬롬입니다. 오늘 제자 광성교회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 여호와 샬롬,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그 말씀이 그대로 열매 맺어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주가 연기됐어요. 왜 연기됐나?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부탁한 게 있습니다. 그 교회 그냥 단위에 세워주시고 그냥 순서에 따라 제 입술에 그냥 말씀을 넣어주신 대로 선포하면 오늘 그 자리에 참석한 사람들은 저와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제게 그날 방구석에 있어 누워가지고 고민 고민할 때 그때 성령의 권능이 임하신 것처럼, 그리고 지금까지 부처마다 성령의 권능이 임하여 주셨듯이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에게 성령의 권능을 임하게 하시옵소서. 이 기도만 하고 여기 왔습니다. 이렇게 거리로 나갔는데요, 무작정 나간 겁니다. 무슨 전도를 안 해봤겠습니까? 축호전도 뭐 안 해본 전도 없습니다.
제가 지금 대명교회는 두 번째 개척입니다. 마포에서 겨자씨 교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임을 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서. 하도 장로님들이 큰 목사님 되셔야 된다고 하도 그냥 광고 시간에 전도사는 참기름도 안 발라가지고 광고 자격이 없다고 그러시면서 장로님들이 광고할 때 설교를 다시 또 한 이십 분 동안 다시 또 하시고 걔 교만해가지고 그때 그냥 안녕히 계세요 이러고서 말도 안 하고 그냥 단에 올라갔다가 설교 끝나고 나서 제가 특송 하나 하겠습니다 해놓고 부른 찬송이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이 찬양 시컷 부른 다음에 안녕히 계십시오. 그래서 아 표를 뽑아가지고 그 교인들이 낸 이름 가지고 뽑았는데 그때가 겨자씨였거든. 겨자씨. 그러면 대명으로 시작하자. 그래서 <laughs> 다시 개척한 게 대명입니다. 그리고 목회를 이십 몇 년 대명교회를 하면서 그날 그 고민에 사로잡힌 거예요. 내가 이대로 목회를 은퇴해야 되는 건가. 제 아버님이 육십오 세에 꼭 은퇴하라 그랬거든요. 왜요? 아, 내가 보니까 육십오 세 지나면 바람이 새더라. 그 바람이 셀 때까지 하지 말고 너보다 능력 있는 젊은이들이 얼마나 많냐. 우리 때는 공부 못하는 건 신학교 가라 그랬다. 어, 공부 잘하는 애는 법대 가라고. 그 네 아버지는 공부를 잘했는데도 지금 사십칠 년도 남산 신학교를 다니셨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 거리전도를 나가서 그 피켓 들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거구나 하고 피켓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랬더니 뭐 부교역자들도 따라 나오고 교인들도 따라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시간을 가장 좋은 게 언젠가 해보니까 출근 시간입니다. 그래서 새벽 다섯 시 새벽 기도를 하고 여섯 시에 밥을 차려서 밥을 부지런히 먹고 새벽 기도 나온 사람들하고, 저희는 삼시세끼 다 공동체가 밥 먹습니다. 예. 배고픈 사람들은 아무 때 와서 냉장고 문 열고 밥 해 먹으면 됩니다. 좋은 거는 꺼내 먹어도 괜찮아요. 숨겨놓지 않으니까. 그리고서 이제 여섯 시 반이면 피켓 들고 사거리로 나갑니다. 그러면 지하철 두 군데, 사거리 네 군데, 여섯 군데 그 자리에 현수막을 걸고 메고 해놓습니다. 그러면 직장인들은 출근 시간까지 이미 새벽 기도에 준비하고 나왔으니까 서 있다가 순서대로 시간 되면 갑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좀 더 오래 있고 끝까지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제자광성교회도 그렇게 마음껏 전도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큰 사업장들을 다 허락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직장인들은 매여서 안 되는데 사업하는 사람들은 뭐 전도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홉 시 십 분 전 뭐 이 정도까지는 초등학교 아이들이 여기 등교 시간이 끝납니다. 저는 하는 일이 그 아이들 횡단보도에서 건네주는 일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때부터 새벽 시간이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렇게 이제 봉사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피켓을 다 짊어매고 행군합니다. 그래서 상계 중앙시장 모든 상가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대박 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대박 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평안할지어다.
예, 맨 처음에는 뭐 여러분들 다 아는 것처럼 거절에 익숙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 거절에 익숙하지 못하면 전도 안 됩니다. 그리고 전도는 내가 하면 그거 한 이 년, 길면 오 년 가다 또 중단됩니다. 전도는 하는 게 아니고 성령으로 되어져야 되는 거죠. 이 말씀은 날마다 성령의 권능이 임하셔야 됩니다. 정말 예수님 권세 크거든요. 어, 근데 우리에게 그 권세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권세가 어땠다고요? 손을 벌리면서 크다. 아, 너, 요, 요건 안 돼요. 다시 예수님 권세 크다. 그 권세 내 거다. 할렐루야. 권능이 임하면 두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사람 눈치 볼 것도 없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 전도하면 그 다음이 없어야 됩니다. 여러분, 모든 교회가 부흥했는데 전부 간증들하고 이유가 있습니다. 그 교회는 뭐 양육 시스템이 잘 됐고, 거기는 설교를 목사님이 잘하고, 제자광성교회 목사님처럼 뭐 인격이 예수님 인격이다, 뭐 이래서 부흥했다. 제가 육십일 년을 교회 속에 살았는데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다 같이 하나님 마음이다. 하나님 마음이다. 그냥 하나님이 부흥시키고 싶은 교회는 하나님이 그냥 부흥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부흥은 어느 날 갑자기입니다. 아멘이 안 되십니까? 생각하고 아멘 하면요, 평생 전도 못합니다. 그냥 아멘 해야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딱 덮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뭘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처녀가 애를 낳습니다. 생각하면 답이 안 나오잖아. 그냥 처녀가 예수님, 동정녀가 어? 예수님 나셨다 그러면 그냥 아멘 하면 그 다음에 성경 육십육 권이 딱 덮어지는 거죠. 네, 할렐루야. 다들 알고 계시네.
그 아멘을 왜 유도하느냐? 아, 저 유도할 적도 없어요. <laughs> 개싸움만 배웠지 태권도, 뭐 택견 이런 것도 해본 적 없습니다. 예. 그러나 정말 하나님의 말씀은 아멘입니다. 깨닫든 못 깨닫든 아멘하면 그 다음에 성령이 덮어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성령의 권능이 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 교회 전도팀은 하루에 세 번 기도합니다. 새벽기도, 정오 열두 시 알람 다 맞춰 있습니다. 일곱 시 저녁 다 맞춰져 있어요. 왜? 다 아시잖아요. 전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성령의 열매는 성령이 맺히는 겁니다. 그러면 저한테 맨날 와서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분명히 목회자 같은데 예, 말은 안 해요. 그리고 저한테 묻습니다. 그래서 부흥하셨습니까? 다 같이 그래서, 그래서. 몇 명이나 모입니까? 하나도 안 모입니다. 웃으면서 다 같이 하나도 안 모입니다. 할렐루야. 그럼 이 사람이 어안이 없어가지고 그냥 가지. 여러분, 전도는 뒤를 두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전도하라고 하니까 순종하는 거지. 전도하면 순복음 중앙교회 된다. 예, 이런 망령된 생각을 제가 이십 대 때 많이 했습니다. 열심히 전도하고, 음, 기도하고 성경 묵상하고 설교 잘하고. 제가 이십 대 때는 상당히 유명한 부흥강사였거든요. 하여간 이문동 제가 본 적이 이문 삼동인데요. 예. 초등학교 때부터 기도회를 만들어가지고 그때 당시에 그 이문동, 거기 통합측이잖아요. 그 이문제일교회 거기 한 삼십여 명이 모였습니다. 지금도 그때 기도하던 동지들 기억이 나요. 하이, 희수, 연수, 계리, 장경호, 장선희, 김대범, 이문동, 상해, 장상현 줄기차게 평생 기도합니다. 다 목사 장로입니다. 그런데 집회를 바깥으로 나가니까 연예인이 되더라고요. 그때부터 제가 졸업했습니다. 외부 강사 안 나간다. 일주일에 나를 보고 성도들이 원근각지에서 모여드는데 설교도 잘 못하지만 그래도 내가 교회를 떠나지 말아야 되겠다. 교회에 붙어 있었어요. 근데 여기는 왜 왔냐? 피켓 전도팀이 만들어졌대. 그 얼마나 동지애가 느껴져요. 전우도 이런 전우가 없지. 그래서 한숨에 그냥 달려온 겁니다. 분명한 것은 성령의 권능이 지금 임하셨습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움직이셔야 됩니다.
아멘.
이미 믿음을 주셨잖아요.
아멘.
진리의 눈을 뜨게 하셨잖아요.
아멘.
여러분, 요단 강물에 발을 담궈야 갈라집니다.
아멘.
하나님은 그 발걸음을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열심히 주의 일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 일을 해주시고.
아멘.
저는 열심히 주의 일하니까 자식은 하나님이 다 키워주시더라고요.
아멘.
나는 내 자식 그렇게 키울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다 키워주시고.
아멘.
그리고 전도하다가 아까 전도팀 들어보니까 할렐루야요. 방학은 절대 없는 겁니다. 마귀가 방학하면 모를까. 당신 옆 사람한테 마귀가 방학할 때 그때나 방학하라. 마귀는 방학하는 법이 없어요. 성령의 권능이 임하면 그거부터 깨달아.
아멘.
제가 삼척에 그 총회 관계 때문에 갔었어요. 그랬더니 사람들마다 만나는데 목사님 이틀 안 보이셨습니다. 아, 이틀 안 보이셨대. 그거 다 체크하고 있는 거예요. 시장을 돌고 있으면 어? 한 분이 안 보이시네요? 라고 묻습니다. 그런데 전도팀 중에 누구 하나 감기 걸린 적 없습니다. 그 자리에 하나님 비우게 하시지 않더라고요.
아멘.
이게 성령의 권능입니다.
아멘.
저는 뭐 특별한 일이 없으면 늘 나가죠. 왜? 대장이니까. 뭐 공격 앞으로 하고 구덩이속으로 숨는 대장은 아니잖아요. 어차피 공격 앞으로 가서 제일 먼저 총알받이 해야 되니까 그냥 나갑니다. 어김없이 그 시간이 기다려집니다. 보통 새벽 막 두 시, 세 시에 들어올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전도 나갈 때만 되면 팔팔합니다. 이것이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주시는 새 힘입니다.
아멘.
성령의 권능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성령의 권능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아멘.
여러분 인생 내 맘대로 되는 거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서 전도가 매일 계속됩니다. 그런데 신기한 거, 저희는 뭐 옛날부터 주보에다가 껌 붙이거나 사탕 붙이거나 뭐 빈대떡 뭐 비어가면서 뭐 이런 거 안 합니다. 그냥 오직 예수 들고 앉아가지고 서가지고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오늘도 축복합니다. 인사합니다. 그럼 맨 처음에는 이러고 자가용 지나가면서 문 열고 제가 사십 대로 보이는 줄 알죠? 사십 대로 보이죠? 여기서 네 해야 그게 강사에 대한 예의입니다. 삼십 대로 보이죠? 네.
그런데 지금은 횡단보도에 없으면 찾습니다. 그리고 겨울에 눈보라치고 막 그런 날 있잖아요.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고 누군지도 모를 텐데 그런 날은 막 비벼가지고, 이게 뭔지 아시죠? 손난로 손에다 막 저어주고 여기다 집어넣어주고 어, 등에다 막 집어넣어주고 갑니다. 막 옥수수도 막 배달이 옵니다. 막 음료수, 과자 뭐 그냥 퐁퐁부터 시작해서 막 박스로 내려주고 갑니다. 그리고 여자분들은 이뻐지라고 고급 화장품 막 손에다 안겨주고 가요. 커피, 음료수, 빵. 한 달에 받은 것만 공개해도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아, 이게 전도다. 이게 성령의 권능이다. 내가 뭐 저 사람 빈대떡 붙여가지고 줘가면서 예수 믿으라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오직 예수. 성령의 권능이 임하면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수고하신다고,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대단하다고. 제가 대가리 좀 단단하죠. 대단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셔야 되는데 전도자에게는 그 기쁨이 있습니다. 욕먹는 날은 틀림없이 그 다음 주에는 새신자가 옵니다. 정말 무시받고 기분 정말 <laughs> 좋아가지고 하, 막 그냥 하, 그냥 그 다음날 주일은 분명히 새신자가 등록합니다. 이게 거리에 서서 뭐 하겠어요? 할 수 있는 게 저는 아무것도 없어요. 노래도 못 불러요. 저는 박칩니다. 음치고 목소리만 커요. 정말 목소리만 큽니다. 그런데요, 사실은요, 이 반주하는 사람들이 무슨 영성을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 인도자의 반주만 맞추는 거지. 그러니까 음치든 박치든 저처럼 큰 소리로 불러야 돼요. 그럼 자기들이 따라오는 거지 뭐. 안 그렇습니까? 따라오는 거예요. 무슨 이 자리에 서가지고 자꾸 반주를 음 맞추고 영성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앉으신 분 중에 음치 박치라도요, 찬송을 힘있게 부르세요. 네. 당신이 영성가예요. 네. 전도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나가서 전도할 때 딴 거 없어요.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러고 삼 절까지 다 부릅니다. 그러면 건널 사람들이 안 건너고 있더라. 그래서 제가 항상 부르는 복음성가가 있어요. 뭐 상곡의 백합부부터 시작해가지고 술만 먹고 담배 피고 죄만 짓다가 뭐 이런 복음성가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에 먼 하늘 이상한 구름만 떠도 해여나 내 주님 오시는가 해. 이런 복음성가면 우리 교인들 별로 안 좋아해. 그래서 이제 또 하나 부르는 게 간단합니다. 주님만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주께서 내 길 예비하셨네. 나의 구원 되신 주님을 사랑합니다. 신날 때, 배부를 때는 이 찬양 이렇게 부르고, 힘 빠졌을 때는 주님만 사랑합니다. 주님만 사랑합니다. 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주님만 사랑합니다. 이러다가 젊을 때는 청량리에서 술 취한 사람이 주먹을 쳤는데 아 하는데 여길 치면 턱이 쑥 빠져버렸네. 그래서 이쪽으로 퍽 쳤더니 딱 맞더라고요. 간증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냥 하나님이 전도할 마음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그냥 나가게 하셔요. 눈만 뜨면 그냥 나가게 하십니다. 나가면 거기서 기도하게 합니다. 두 손 들고 다 같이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오늘 내가 서 있는 이 집이 베델이요, 하나님의 집이요, 여기가 성산이요. 그러니까 교차로에서 손을 높이 들고 축복합니다. 나를 바라보는 사람들, 지나가는 사람들, 지나가는 차량에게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평안할지어다. 절대 전도할 때 뒤두지 마세요. 전도하면 부흥한다. 예, 그런 꿈도 꾸지 마세요.
그냥 전도하라 하셨으니까 그냥 순종하시면 돼요. 열매는 성령이 거두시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을 중요시 여깁니다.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듯이 전도도 시간을 정해놓고 하십시오. 하나님은 미리 준비된 자를 그걸 받으시거든요. 예배에 지각하는 것처럼 전도도 지각하시면 안 됩니다. 항상 그런 마음을 성령이 갖게 하셔요. 제가 위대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신묘막측하신 겁니다. 그분이 날마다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말씀을 마쳐야 될 것 같아요. 저거 같은 스타일은 시간을 막 한 시간씩 줘야 되는데 막 금요 기도회 막 이런 데. <laughs> 왜? 제 특기가 뭐라고요? 수다. 옆 사람하고 인사하십시오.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아멘. 제가 두서없이 증거하고 간증하고 찬양하는 이 시간 분명히 성령의 권능이 임하고 계셨습니다. 오늘 성령이 임하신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임하신 그 성령께서 오늘 즉시 문을 열고 나가는 때부터 여러분의 입술을 열어 복음을 증거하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밖에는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분이 저와 여러분을 살리셨잖아요. 정말 독생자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십자가에 대어 죽이시기까지 나를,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나의 구원을 그렇게 기뻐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그 받은 은혜를 이제 갚고 살아야죠. 여러분, 받은 복을 세워보십시오. 얼마나 헤아릴 수 없잖아요, 그 은혜가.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권능이 임하면요, 늘 기쁩니다. 늘 기도하게 됩니다. 늘 감사하게 됩니다. 전도 나가면 막, 아, 인상 안 찌그립니다. 전도 나가면 오늘은 다 같이 어떤 기적이, 은혜가, 감사가, 역사가 있을까? 하나님이 매일매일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먹을 게 더 많이 생기더라고요. 기도합니다. 고맙고 은혜로우신.